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저는 2주 전에 노량진 경매장에서 킹크랩을 저렴하게 구매한 줄 알았는데 댓글창을 보니 저는 호갱이었습니다. 오늘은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해보고 제가 구매를 할까 말까도 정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55분이고요. 제가 조금 일찍 왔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날 살아있던 킹크랩의 가격은 1kg당 65,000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일러서 아직 킹크랩과 랍스터는 하지 않고 있고요. 굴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굴도 제철인데 한번 가격 보고 이따 구매해 보겠습니다. 네, 킹크랩이 보이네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거는 딱 봐도 냉동인 것 같네요. 한번 1,000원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못 찾고 새우가 있어서 새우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새우는 얼마예요? 키로당? 작게. 시간은 3시 16분인데요. 점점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이고 있습니다. 구매를 기다리면서 저는 한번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면 가격은 3,000원입니다. 라면하고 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랍스터하고 킹크랩이 이제 시작할 시간이 되어서 지금 점점 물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킹크랩 같은 경우 여기 앞쪽에도 있고요. 랍스터 같은 경우에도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살아있는 건데 한번 만져볼게요. 조금 단단하네요. 추워서 오뎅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겨울에 오뎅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국물을 마시면서 상인분들이 말하는 거 들었습니다. 상인분들께서 유튜브를 보고 와서 싸게 구매하면 뭐하냐, 대신 맛이 없는 게다, 이렇게 말하는 게 공통적으로 말하는 포인트였습니다. 는 오후 4시 7분인데요. 2주 전에 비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유튜브의 위력을 지금 한번 좀 볼 수 있는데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경매에 킹크랩들이 하나 둘씩 쌓이고 있는데요. 지난번 2주 전에 비해서 생각보다 킹크랩과 랍스터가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상당히 가격이 비쌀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들을 이렇게나 많이 있고요. 이쪽에 오시던 분들은 경매사분들입니다. 엄청 많이 왔습니다.
일단 유념하시고요, 소비자 여러분들도. 그리고 유튜브들 보시고 많이들 여기 오셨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시는 바람에 물건값이 굉장히 비싸졌어요. 네, 비싸졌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물건들은 여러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집에 가셔서 쪄서 드실 수 있는 물건도 있고, 쪘으나 살이 없는 물건들도 있고, 그리고 육수를 내서 쓰는 육수 용도의 물건들도 있고요. 그리고 다리만 떼어서 파는 가공의 용도의 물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사실 때 판매자에게 이 물건은 나는 어떻게 해서 먹을 겁니다. 그 용도로 주십시오. 아니면은 저는 이 물건을 육수만 내서 국물만 낼 겁니다. 이렇게 용도를 정확히 밝혀주시고, 그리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물건은 어떤 용도에 쓸 수 있는 물건입니다 하고 공지를 잘 하시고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가 적정한 단가에 적정한 물량이 아름다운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판매자, 구매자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같이 노력하시는 그런 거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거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고요. 그리고 구매인이 아니신 여러분들께서는 단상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예. 네. 자, 준비는 다 올라가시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맞으세요?
오늘 얼마예요? 오늘도 24번 아주머니가 다 쓸어 가시네요. 한번 이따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저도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네, 50번 아저씨가 오늘은 대게를 다 쓸어왔는데요. 저기가 경매장에 가깝다 보니까 조금 다른 데에 비해 물건이 비싼 값이 있습니다. 한 마리에 1.3 올라가네. 1.3. 킹크랩의 가격은 1kg당 35,000원이고 이 가격도 조금 괜찮은 게 것 같네요. 킹크랩은 얼마예요? 대게의 가격은 25,000원이고 킹크랩의 가격은 30,000원인데 이 상품 너무 안 좋아 보이네요. 14번 이모는 이만큼 오늘도 쟁여놓으셨는데요. 가장 많이 또 제일 샀습니다. 얘가 사람은 가장 많으면서 역시 줄은 잘 안 지켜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사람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킹크랩도 38,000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선어는 끝났고 살아있는 게가 이제 경매가 진행될 건데요. 얼마인지 네, 선어가 아닌 활어를 할 건데요. 확실히 아까 선어 때에 비해서 사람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키로당 지금 4만원인데요. 살아있는 건데 차라리 선어보다 이렇게 사는 게 더 가격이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오늘 킹크랩과 랍스터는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아니라서 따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복하고 새우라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새우는 너무 작았고 전복은 지난번 구매했을 때 가격보다 더 올라가지고 과감하게 포기하고 가고 있습니다. 시장에 와서 저처럼 가격이 맞지 않는다면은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집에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평일에 와가지고 한번 평일 가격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